딸내미가 막내가 하니까 우리 언니들이 다 해줬다 생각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아따 징하게 말을 안 듣네 옷이 또. 아빠가 젊었을 때 엄마 속썩인 것처럼 징하게 말을 안 듣네요. 네. 라이터 좀 주세요. 푸른 하늘이 이런 노래 한 사람 라이터 좀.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부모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 더 높은 것 같아. 다시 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예수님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날아주시고 손발이 다 닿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부모님의 마음은 가리 없어라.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십시오.
자식 생각에 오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아버지, 자, 호 부세. 응, 아버지 호 부세. 하나, 둘, 셋. 같이 축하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더! 더! 온 동네 떠나갈 때 후라쳤는 소리, 아빠가 세상에 첫선을 보이던. 아버지 좀 웃으시오. 웃어. 두리둥실 귀여운 아이 하얀 그 얼굴이. 우리 식구들 잠깐만 나와주세요. 첫선을 보이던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아빠의 첫울음 소리는 너무너무 컸더란다. 하하하. 꿈속에 용이 보이고 하늘은 맑더니만 아빠가 세상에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가자. 아버지, 엄마, 나 웃어. 나 웃어도 돼. 응. 청이가 막내가 더 효도할게요. 시동 하나 갈등 울어쳤는 소리, 아빠가 세상에 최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 두리둥실 귀여운 아이 하얀 그 얼굴이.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아빠의 첫울음 소리는 너무너무. 아빠가 세상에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귀여운 아버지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응. 엄마도.
가까운 데 와가지고 이렇게 생신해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네. 뭐가 마음, 아버지 다리 조심해. 뭐가 마음이 아파. 괜찮아. 아버지 앉아보시죠. 신발 신겨드릴게. 앉아봐. 다리가 아프니까 딱 넣어갖고 살살 걸어가. 이제 아따 아버지 오늘 기분 좋겠어요. 용돈 많이 받아갖고. <laughs> 미안하기는 괜찮아. 이제 아버지 들어가시오. 이제 엄마도 들어가. 이제. 이제 들어가. 이리 줘봐. <laughs> 아이고 내가 참말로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어? 아빠 도망. 이 세상에 부모마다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박수 올려주세요. 마음으로 빌어주는 주영검인데 노랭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다 같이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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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의 청춘 브라보. 아빠의 인생. 자, 이제는 엄마의 인생으로. 서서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마는 돈 있어야 제일이지 돈 없으면 사고 마음 착한 심청이는 나 몰라보고 방송오지 뿌리다가 기도 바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꿈이여 있다. 다 같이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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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의 청춘 브라보. 엄마의 인생. 자, 나 이 분위기에서 너무나 감동적이잖아요. 너무나 감동적인데 그 감동적인 걸 확 깨고 싶은 게 하나 있네. 나 옆할 건데. <laughs> 옆할 얼굴이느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한없이 약속하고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하니 누가 볼까 두렵소. 쌍도기에 숨길까 이래 숨길까. 고맙습니다. 세차비 하나 불러도 어허 거센 몰아가처럼 영원한 당신의 눈물이 되리라. 여기 계시는 분들 100세 인생까지 사시라고 신명나게 100세 인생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려! 경례! 살리고 살리고! 하나! 시고 시고 들어가고 저거 시고 들어가고 발목을 도는 꽃마청이 강타령 나 불러보라. 천천히라 삼대도 신발이 젖어서 다 못 보고 왼설수설 왼설타 애누리 많아서 다 못 보고. 엄마, 이게 키가 다 컸어요? 키가 다 컸어요? 옳지. 우리가 장래가 먹고 싶어서 다 못 보고 조상나타 상주장님 시끄러워서 다 못 보고 아산에나 두고자 은행에 소장수 제일이요 입이 크다 개구자 무서워서 다 못 보고 서울이나 세상도 불러주며 살 것이 너무 많아 다 못 보고 어머니 보라 같은 보라시장 주걱이 많아서 다 못 보고 얼씨구 들어간다 저절시구나 들어간다 발걸음 걸어 고마저기 다같이 손머리 위로 잘한다. 60대 저승사자가 엄마 데리려거니 알아서 갈 거니 제좀 받아줘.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 세상에서 나의 데리려거니 알아서 갈 거니 제좀 받아라 아리랑. 잘한다. 70대 저승사자가 엄마 데리려거니 아직은 청이 보고 당장 아리랑. 아리랑도 개구도 넘어간다. 80대 저승사자가 엄마 데리려거니 알아서 갈 거니 제좀 받아 아리랑. 아리랑아 아리랑아 아리요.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버리고 가시니라 시리도고 가세요다 아리랑 고개 고개 넘어 넘어 갈 적에 임인년이요 5월달이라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함평인 나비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가정 가정마다 사업 전에도 영업 전에도 사업을 하시옵고 병고가 있거들라 병노의 쌀도 소멸을 하옵시고 이 장구 소리요 이 북소리라 이 꽹과리 소리로 이 가위 소리로 삼재팔라 모두 소멸을 시키자고 이내 청이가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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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여 신령님 전이요 하느님지지요 여기 계시는 분들 오늘처럼 웃으시라고 비나이다. 차려 형님 잘한다 청이. 다시 한번 잘한다 청이야. 앵콜 앵콜 수콜 참새 오리 호랑이. 어이 쟤 잘한다. 이민영 호랑이 뛰잖아요. 호랑이. 어우. 다시 한번 네 각설이 청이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이 공연 오늘 2시간 합니다. 2시간 하는데 이제 30분 공연했어요. 이거는 맛배기입니다. 맛배기. 우리가 극장을 가면 입장권 끊고 가지라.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여기 오신 분들 10,000원짜리 하나 쓰려고 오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비누하고 세수비누 주시고 제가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좋은 상품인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의심병이 많아가지고 비누가 무엇이 어쩌다 저쩌다 백날 얘기를 해봐야 안 사요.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이게 진짜 신비성이 되거들랑 사시고 안 사줘도 됩니다. 사람 속에 장사하니까 안 사도 되니까 자리만 좀 채워주세요. 아셨죠? 하나만 청이가 부탁할게요. 안 사도 되니까 자리만 좀 지켜주세요. 자리만. 준비됐으면 갖고 오세요.